이번 4대 교육 교권보호 입법을 통해서 교사들의 이런 정당한 교육활동이 충분히 보호되고 또 그만큼 잘 교육이 선생님들이 잘 가르칠 수 있어야지만 학생들도 잘 배울 수 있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한 풍토 조성을 위한 현장과 교육청의 공통의 노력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제 학부모님들도 이제 인식을 개선하셔야 돼요. 그동안 항상 우리 아이는 보호돼야 된다라는 생각들이 있었어요. 근데 앞으로 미래 교육에서 학습자는 주체가 돼야 되는 거 아시죠? 자기주도적인 학습자, 그리고 미래를 살아간 훌륭한 인재가 되기 위해서는 자신이 중요한 것 못지않게 타인이 중요하다라는 것, 그리고 공동체로서의 어떤 사회적인 사회인으로서 갖춰야 될 소양이 필요합니다. 그런 것들을 키워주는 것은 가장 좋은 곳이 바로 학교예요. 그래서 그 속에서 다른 친구들을 존중하고 그리고 선생님과 함께 상호작용하면서 성장할 수 있도록 믿고 지지해 주시고 그리고 지원해 주셔야 된다는 걸 말씀드리겠습니다.